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폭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여기 오늘 가평에 왔습니다. 가평 워터플레이. 오늘 여러분들 또 워터플레이에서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팔씨름 버스킹 하러 왔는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사람들이 엄청 놀고 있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엄청 있고요. 사람들이 지금 한 이천 명, 천팔백 명 어, 정도 오셨다는데 미끄럼틀 타는 데서 사람도 엄청 많이 있고요. 기구 한 개당 이래가지고 줄 엄청 서가 있습니다. 여기는 옛날처럼 뭐 만원, 만오천 원 이래가지고 한 개씩 타는 게 아니고 전 종목 다 탈 수 있어요. 다 탈 수 있고, 어, 중요한 게 뭐냐, 팔씨름 삼 연승을 하시면 워터파크 이용하는 우선 이용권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워터플레이 오늘 한 이천 명가량 왔는데 오늘 여기서 팔씨름 강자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시죠. 가자. 자, 여러분들, 어, 말씀드렸듯이 오늘 제가 여기서 이벤트로 해가지고 어, 딴 거보다 제일 좋은 게 제가 볼 때 이거일 것 같아요. 우선 탑승권. 자기가 힘이 좀 세다 하시는 분들은 여자친구 사실상 길게 줄 설 필요도 없습니다. 어, 야 바로 가자 이래가지고 사연승 하시고 이거 타시면 돼요. 그리고 워터파크 매점 이용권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워터파크 입장권, 놀이기구 종일권, 이게 지금 한 삼, 사만 원씩 할 건데 어, 다양한 상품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팔씨름 통해서 여러분들 오늘 좋은 어, 오늘 놀러 온 거니까 좋은 추억이라 여러분들 재밌게 오늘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여러분들 팔씨름 버스킹으로 할게요. 버스킹.
그리고 제트보트 운영 시작하겠습니다. 제트보트 저 맨 끝에서 제트보트 운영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김동현님, 네, 일로 오세요.
저게 여러분들 제트보트라는 건데 어, 졸라 재밌어요. 어, 좀 이따 저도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 팔씨름 버스킹. 예, 어, 어, 왼손이요. 어, 저번에 이제 저 그냥 태, 탁상에서 테이블에서 하다가 어, 저한테 이제 지셔가지고, 아니 그래도 선배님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박종현입니다.
어, 예, 아, 알겠습니다. 여기 잡으시고. 예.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예.
어, 뭐 저 보고 왔나 봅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잡는데 이리 잡으면 안 돼요.
네. 자, 다시.
<laughs> 아, 이렇게. 어, 사실상 왼손은 여러분들 제가 힘 딱 버텨도 될 것 같이.
자, 펴. 여기 종현이, 종현이. 예. 자, 여기 종현이. 종현이. 자, 여기. Ready, go!
어, 자, 버틸 정도가 됩니다. 어.
아, 끝난 겁니다. 원래. 예, 예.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랑 하는 게 아니고 일반인 분들께서 나오셔가지고 삼 연승 하시면 워터파크 매점 이용권을 드리고요. 오 연승을 하실 시에는 우선 탑승권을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 도전하셔가지고 사실상 제 여자친구라면 나는 이거 나와가 목숨 팔 뽀사지더라도 버티고 이기고 해가지고 내 여자친구 빨리 좀 태워주고 싶겠다. 안 그렇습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쪽 뭐 나오세요. 하지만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형님. 아, 이거 왼손이니까. 어우, 오른손.
왼손이에요?
자, 위에 그, 그 조끼 벗고요. 벗고 하는 게, 예, 좀 더. <laughs> 오케이. 자, 우리 형님 요쪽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산에서 왔습니다.
안산에서 누구랑 오셨어요?
아산에.
아산.
네.
누구랑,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고등학교 친구들.
고등학교 친구들. 몇 살이세요?
스물여덟.
스물여덟요?
네.
오, 좋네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마디.
오래 가자!
오래 가자. 오케이. 우리 친구 자기소개. 저쪽 보고요.
아, 저는 저는 서울시 도봉구에서 온 스무 살 이상화라고 합니다.
스무 살.
네.
어, 언더아머를 입고 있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잡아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요게 있으면 여기에 넘기려고 하다가 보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빼냈습니다.
아, 네.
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빼냈고요. 여기 잡으시고 제가 적당할 때 말리도록 할게요.
네.
첫째 단전, 둘째 단전, 셋째 단전입니다. 자, 준비! 손목, 손목, 손목. 이거, 이거, 이거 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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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고. 이 손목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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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풀고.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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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지금, 오케이, 이거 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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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목, 손목 다시, 오케이, 손목 풀고. 이거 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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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Ready, go! 오케이! 자, 손목 풀고. 아, 예. 아, 자, 현재 일 연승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오 연승을 하실 때에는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우선 탑승권, 어, 기다리지 않고, 그럼 뭐 사 연승 정도 했다 다음에 이제 매점 이용권 이런 거 들어갑니다. 자, 다음 하시면 나오시면 됩니다. 아, 나오세요, 형님. 위에 것만 벗고, 위에 것만. 오케이. 해, 해볼래? 해본대요. 해봐, 해봐, 해봐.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이 형님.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서울에서 온 이병욱입니다.
서울에서 왔다. 요 가평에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어, 빠지 놀러 왔어요.
빠지 놀러 왔다.
네.
오늘 와보니까 어때요?
물 많이 먹고 가는 것 같아요.
물 많이 먹고 간다. 아, 우리 또 선생님들이 물을 많이 좀 먹였나 보네요.
아, 장난 아니에요. 아, 네, 오늘 재밌었고, 오늘 이제 돌아가려고요, 이제.
아, 어제 오늘 재밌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매점 들려서 뭐 맛있는 거 사 먹으면 좋겠네. 자, 손 대보시고.
오케이, 이거 잡으시고. 오, 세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손목, 손목, 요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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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요쪽으로 좀 더. 오케이, 손목 풀고. 오케이, 요쪽으로 좀 더, 좀 더. 오케이. 다시면 안 돼요. 다시면 책임 못 사. 자, 준비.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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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요쪽으로 좀 더 가야겠다. 어, 요쪽으로 좀 더. 손목, 손목, 손목. Ready go! 오케이.
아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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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엘보 파울, 엘보 파울. 한 번 더, 한 번 더. 엘보가 빠졌기 때문에 한 번 더입니다. 한 번 더 빠지면 지는 거예요.
네네.
자, 빨리 잡으세요. 자, 자, 준비. 손목, 손목, 손목. 오케이, 손목. Ready go! 우와! 자, 현재 이 연승. 이 연승입니다. 다음 하신 분 나오시면 됩니다. 어, 나오세요. 친구 아니죠?
아, 친구 아니에요, 친구 아니에요.
친구 아니에요? 언더아머 대 언더아머. 언더아머 대 언더아머. 아니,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친구 자기소개 한번 여쭤보고.
저 서울에서 온 고이.
고이.
네네.
야, 고등학교 이 학년이 빡시네요, 여러분들. 자, 손 잡으시고. 누구랑 왔어요?
저 친구랑.
친구랑. 어, 친구들 많이 왔네. 어, 자, 이거 잡으시고. 오, 그렇죠. 요즘에 고등학생들이 제일 세요, 여러분들. 음. 자, 현재 이 연승 중. 자, 손목 풀고, 풀고, 풀고! 풀고! 오케이, 풀고. 이거 풀어야 돼요. 네. 여기로 좀 당길게요, 이쪽으로. 오케이, 풀고. 자, 풀고, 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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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풀고. 오케이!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어, 어, 삼 연승! 자, 어, 형님 나오시면 됩니다. 자, 예? 왼손, 오른손, 오른손. 네, 자, 오른손 잡으시고. 자, 우리 형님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저 화성에서 온 서른네 살 이충엽이라고 합니다.
충엽이 형님. 오케이, 누구랑 오셨어요?
와이프요.
와이프. 요쪽 보고 와이프한테 한마디.
혜민아 사랑한다!
아, 자, 요거 아닙니다. 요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자, 손 잡으시고. 야, 근데 이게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팔씨름이. 오케이. 자, 손. 오케이, 손. 자, 여기로 좀 당겨. 요, 여기 맞춰야 돼. 요 손이 여기. 어, 다치면 안 됩니다. 너무 쾅 하면 안 돼요, 또. 자, 준비! Ready go! 오, 오케이. 어, 밑에 벗고도 안 되죠? 어, 벗고 한번 해보세요. 벗고. 더 멋지니까. 예, 어, 몸 좋으신 것 같은데. 자, 현재 사 연승입니다. 보여줘! 어, 어, 어.
마음이 안 좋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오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어, 나와, 나와.
와! 오케이. 자, 어, 아니, 내고. 자, 우리 형이 여쭤보 자기소개. 현재 사 연승입니다. 사 연승.
자기소개요?
예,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저 스물네 살 박민규입니다.
누구랑 오셨어요?
저 친구들이랑 왔어요.
워터플레이 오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이거, 이거 하고 집에 가려고요.
아, 이거 하려고? 네. 여자친구하고 같이 오셨어요?
아니요, 친구들이랑 왔어요.
친구들, 우리 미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미래 여자친구요?
네.
지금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예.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한마디.
아,
이름 안 하고, 막, 어.
나중에 한번 밥, 밥 한 끼 같이 먹자.
어, 밥 한 끼 먹자. 알겠어. 오! 자, 손 잡으시고. 애기야, 거기 너 머리 나와. 괜찮아? 어, 괜찮지? 자, 이거 잡으시고요. 자, 오 연승 하시면 우선 탑승. 와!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오. 아, 오케이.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손, 손목, 손목, 손목 힘 빼고. 오케이, 요쪽 맞추고, 맞추고, 가운데 맞추고, 니한테 너무 붙었다. 그렇지, 요쪽 더 붙어, 그러면. 오케이. 손목, 손목, 손목.
세다.
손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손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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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자, 손, 오케이. 자. 자, 오케이. 손목, 손목, 손목. 손목, 손목, 손목. 손목. 오케이, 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쪽으로, 요쪽으로. 자. Ready go! 오케이. 자. 자, 현재 우선 탑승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뭐 예쁘신 여성분들에게 양도도 됩니다. 아, 양도도 돼요. 어, 이쁜 여성분들 지나가면 뭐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 야야 기다리지 말고 타라. 아, 이런 거 드릴 수도 있습니다.